녹화.
자, 홀릭이, 야,
다 오더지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이거 안 왔어, 이거 안 왔어. 야, 이거 줘!
형 오다지 좀. 그 홀릭 벤치에 계신 분들 다 오더지 있으시죠, 이름?
열두 명 됐지?
네, 숫자 맞는 것 같아요.
안 되면 티파, 어, 테크니컬 파울이에요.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아, 내보내. 아까 장세호도 쫓겨났어. 네, 그렇게 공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동화 감독, 너는 시부라라, 나는 한다. 네. 선수 한 명 끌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티, 아, 티파울 맞을 뻔했어요.
밖에서 창문으로 보시려나요?
아, 창문에선 못 보고요. 하지만, 네. 저러지 맙시다. 네, 저도 무서워요. 저 여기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접니다. 여기서 아마 오십 대는 저밖에 없거든요. 제발 좀 조용히 좀 시킵시다.
어, 그런 말은 좀 그렇죠. 건강하시잖아요.
네, 뭐 나, 여기 나이 많아봐야 사십인데 저 오십에 오십 대 많이 죽었습니다. 저 삽시다. 네.
자, 두 번째 경기 홀릭이랑 SYBC, SYBC 대 홀릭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프모어 경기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아, 그쵸. 한 미리 본 한 사 강 정도 되는 경기인가요?
거의 그 느낌입니다.
미리 경기 사 강 정도.
제가 예상 순위 이 위하고 사 위 찍었던 팀들이에요.
제가 봐도 이번 소포모 참가한 팀 중에서 다 삼 위권 안에는 그 밴드, 드는 팀들인데 한번 얼마나 준비해 왔는지 보겠습니다.
들지 않을까. 들어갔나요?
안 들어왔어요.
네, 사이즈가
홀릭은 맨투맨을 준비하고 나온 것 같아요. 맨투맨.
아, 홍승환 횡발이를 좋아하네. 오늘 아마 오늘 이 심판진이 이 선수한테 약간 불리할 수 있어요. 이 선수가 컨택을 통해 가지고 자유투 빼는 걸 되게 능한데 현재 심판들이 웬만한 몸싸움 안 뭅니다.
그죠?
일 경기에서 거의 안 물었죠? 좋아요. 네. 이영규 안 들어가고요.
아, 이영경 선수가 초반에 삼 점을 두 개를 쐈는데,
잘해요. 야, 이거 유혁 속공 마스터인데요. 유혁!
아, 완전
제가 왜 이 경기를 홀릭의 우세라고 했냐면 이거예요. 유혁이 속공을 뛰면 에스와이비씨 앞선이 너무 작고 느려서 작아서 이 선수를 못 막을 거라는 겁니다.
확실히 유혁 선수가 돌아온 게 홀릭 입장에선 큰 보탬이 되네요.
어, 네. 필리핀에서 농구 장학생 장학금 받고 뛰던 선수예요. 필리핀에서 사실 농구 선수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없는 거죠.
홀릭 유니폼 뒤에 비디알티 구독이라고 써있네요.
네, 구독 안 하셔도 돼요. 네. 갑니다. <laughs>
팀에 대한
네.
강창모 대 박재영.
아, 이 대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아하. 자, 사실상 이 경기에서 지금 첫 번째 공격을 이번 이제 득점을 성공시킨 선수 양팀 에이스라고 봐야 돼요.
그죠.
에스와이비씨 강창모, 홀릭의 지금 여기 유우혁 선수. 일 대 일에서는 어, 홀릭 유우혁 선수 일 대 일에서 가드 중에 아, 그 개인기도 좋고.
막기 힘들죠. 힘이 워낙 좋아가지고. 아, 일 구 성공합니다.
강창모 양쪽 다 여기 옛날에 이제 이사, 이상재 감독이 저희 동아농구방 운영진 선정한 가장 욕장 중에 넘버원이었고 저를 능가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요즘 많이 사람이 좀 좋아지셨고요.
욕장.
네. 안 들어갔고요.
저는 에스와이비씨의 홍인호 선수가 이 속공을 얼마나 저지를 하느냐에 또 이제 승패가 또 많이 달릴 것 같아요.
힘들 거예요. 박재영 안 들어갔고요.
강창모 선수도 높이가 상당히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홍인호 이겁니다. 홍인호 대 야, 잘 차고 들어갔고요.
아, 아, 굉장히 빠르네요.
야, 아, 홍인호 이번 건 아트인데요.
저 친구예요. <laughs>
네. 친구인데 몸무게가 세 개, 여기 세 배 차이 난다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저 친구의 키와 제 몸무게가 비슷합니다.
아니, 나가!
자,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해 줍니다.
자, 역전입니다. 사대삼이고요.
제가 방금 홍인호 선수 얘기를 했는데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비디알킹 구독. 네, 저기 잘못된 거지 않을까. 유혁이, 아, 야, 요, 요건데.
양팀 다 맨투맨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유혁, 이거를 어려웠는데?
좀 무리지 않았나 싶어요.
유혁도 아쉬운 건 뭐냐면, 세, 속공은 좋아요. 근데 세트가, 어제 속공에 능한 선수가 세트 약하죠.
네.
그건 이제 여기 오병석 선수 마찬가지고요.
<laughs> 아우, 공격 리바.
아, 이거는
아유! 공격 리바 두 개 잡아줍니다.
정지강 쓰리섹입니다. 야, 정, 정지강
정지강 선수, 아, 공격 리바운드는 좋았는데.
지금 긴장한 것 같죠?
예.
근데 팔이 왜 이렇게 길어, 진짜. 어, 진짜.
네, 장도수 선수, 장도수 씨가 네, 박재영 선수 파울아웃 될 것 같다고. 네, 픽한가요? 응원인가요?
아, 우혁 선수랑 이영교 선수의 대결도 볼만할 것 같아요. 외곽에서.
잘 빠졌고요. 윤성문! 윤성문! 안 들어갑니다. 저 오십 명 넘게 보고 있네요.
아우, 시청자가 많네요.
<laughs> 네, 이 경기가.
확실히 오랜만에 하는 대회인 만큼.
이 경기가 이제 빅경기다 보니까. 아, 유우혁 가나요?
아, 길 읽었어요.
유우혁 하나 뚫었고요. 유우혁, 등포, 유우혁, 홍승환, 유우혁, 유우혁, 아하!
아, 역시 강창모 선수 높이가 있어요.
정확히 올립니다. 아, 지금 웬만한 몸싸움에 불질 않아요.
네.
지금 심판들의 저거는 명확합니다. 웬만하면 안 분다.
윤정문 선수 흥분하면 안 돼요.
네, 여기 성분하면 맞갑니다. 이번 대회 최단신 두 선수가 붙었어요.
네. 아우. 이 매치업에서는 정지강 선수가 좀 해줘야겠죠? 아.
자, 대학 동아리 최고의 사 번이라는 정지가. 야, 저기 다 나, 나가라고. 너, 네가 가서 우리 저기 다 나가라고.
아, 얘기하네.
네가 나가라고.
스티브분들이네.
나, 네가 나가라고. 다 나가라고.
아, 나가시네.
네가. 아, 네가 나가라고.
아우.
자, 이영규.
시간 많죠?
자, 홍인호. 홍인호 이걸 쏜다고요?
와!
아, 제 친구예요.
일 쿼터 활약 엄청나네요.
네, 홍인호, 어, 엠브이피 활약인데요.
같이 게임했거든요. <laughs>
자, 홍승환.
홍승환 선수가
파울입니다.
트래블링이죠. 트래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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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블링.
파울이 아니고요? 야, 이게 만약에 파울이 아니라고 하면 홍승환 선수 빼야겠는데요?
홍승환 선수한테는 굉장히 불리하죠. 예.
네, 홍승환 빼야 돼요.
예, 불리해요. 예.
이거를 안 불면 더 이상 홍승환을 써야 될 이유가 없어졌어요. 에스아이비씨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연습 경기를 해봤는데 에스아이비씨도 골밑 공격이나 수비에서 대단히 뭐 흐뭇하게 보이기 시작했다고 보는데,
아, 공유민 선수가 돌아왔죠.
이렇게 되면은 내 생각에는 공유민 인사이드 공격이
박재영 선수가 여기서 얼마나 버텨주냐가 또 홀릭의 또 우세를 점칠 수 있는. 아, 와!
홍인호, 야!
두 개째예요, 두 개째!
아니 일 쿼터 전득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야, 홍, 야 오늘 홍인호 구 점 넣었나요?
지금 구 점 넣었어요, 구 점. 삼, 삼 점 두 개, 아까 바스켓 카운트까지.
야, 네, 미쳤네요. 자, 이게 홍인호가 야 이렇게 미쳐버리구나.
어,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저번 대회에 비해서.
네, 저번에 김대영 씨랑 연습 경기 다르더니 야, 많이 늘어 올라왔네요.
어우, 빨라요. 아, 패스가 좀 낮았죠.
잘한다 했더니 네.
원래 칭찬을 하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야, 이영규 확실히 개인기 하시네요. 자, 문제는 에스아이비씨가 이겁니다.
홀,
강창모가 나간다면.
그죠. 누가 이제 골밑을 어떻게 버텨줄지가.
네, 지금 홀릭은 버텨주는 백업 멤버가 있어요. 에스아이비씨는 없다는 겁니다. 강창모가 사 쿼터 풀타임 뛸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지금 누구죠?
십칠 번 선수 출신인 신원준 선수가 들어오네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정지강 선수가 얼었어요. 얼, 얼타고 있죠.
예, 좀 온 것 같아요. 예.
온 것 같아요.
확실히 매치업상의 우위를 가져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네, 지금 대학 동아리 최고, 최고 사 번이라는 그런 느낌을 해야겠어요.
그죠.
공유민.
공유민 선수 이런 쓸데없는 파울을 했네요.
네, 그러게.
의정부의 별이죠. 네, 기타 크래프트라고 뒤에 써있네요.
십사 번이 없는데요? 십사 번, 십사 번,
약간 몇 주일 있는데 팔 번이군요.
팔 번이 되네.
네, 네. 원래대로 하면 이거 못 뛰는 거죠. 피바 룰대로 하면.
그죠?
네, 생활체육대회니까 뛰게 해주는 거지.
원래대로는 피바루면 못 돼요. 번호다라서.
원래 대로 하면 못 뜁니다.
과연 새롭게 다시 돌아온 공유민 선수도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연습 경기를 해봤는데 어, 저승사자더라고요.
네.
속공에서는 어떤 면에서 유혁보다 비슷한데 세트에서는 훨씬 낫더라고요.
사실 원래 슛도 가지고 있는 선수였고 세트 오펜스에서 더 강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였잖아요.
그렇죠. 세트가 좋아졌고 야수가 좋아지네.
네, 이거 보겠습니다.
유혁 안 들어갔고요. 유혁, 야 이거 잘 제꼈어요. 야 이거를, 야 이거 기가 막히게 줬는데 그죠? 받기도 잘 받았어요. 저 받기 쉽지 않습니다. 저희 팀 김동욱 선수가 무조건 놓쳤죠.
아, 정지강 선수 하나 보여주네요.
정지강.
사실 이제
예전에 이제 정지강 선수를 제가 영입을 하려고 했거든요. 최양선, 최양선 씨가, 선배인 최양선 씨가 정말 게으르다고.
네.
그래서 영입을 안 했어요. 네, 후회하고 있습니다. 최양선, 그래고서 케이지비를 이적했죠. <laughs>
자유투 일 구 성공시킵니다.
성공했나요?
네.
네, 십이 대 오입니다. 자, 아직 여기 들어가는 십삼 대 오고요. 자, 에스와이비씨 초반에 홍인호의 미친 활약, 광적인 활약에 지금
점 차이가 칠 점가량 앞서고 있죠. 지금 일 쿼터 끝나가는 무렵에. 이영주 선수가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컨디션이 별로인 것 같아요.
박재영, 야!
아,
이게 이제 여기 홀릭의 주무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유혁이 두 명을 붙여서 빼는 거, 미들 라인을 붙여주는 거.
그죠? 아, 빠르네요. 아,
왜 지금 홍인호가 최영수를 제끼고 리딩으로 나왔는가를 확실하게.
저는 최용수 선수 대신에 선발로 나온 거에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 공현민.
아,
의정부의 별, 네. 의정부의 별이었는데 예전엔 별똥별이었는데 지금은 혜성까지 올라온 거, 올라오지 않았나?
아우. 임정문 선수 얼굴이 좋아진 것 같아요. 피부가 뽀얘진 것 같아요.
누구야?
임정문 선수가.
윤정문?
아, 공, 공유민 선수, 공유민 선수.
선수? 요즘에 이제 새로운 만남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굴 좋아지지 않았나. 저희는 항상 새로운 사랑을 원합니다. 신원준!
아, 아쉽고요.
어, 저도 창문에서 저러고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저희 지금, 예, 저희.
아, 정재영 선수 더듬죠. 볼 더듬죠.